세상이 점점 나이가 많아지고 우리의 수명도 길어지면서 치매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치매는 우리나라 사망 원인 7위로 올라섰고 60세 이상 인구의 약 10%가 치매를 앓고 있죠. 흔한 걱정 마세요. 오늘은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과 도움이 되는 음식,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1. 치매의 주요 원인과 위험 요인. 첫 번째 원인은 신체 활동 부족입니다. 과거에는 사람들이 많이 움직였지만 요즘은 자동차와 편리한 생활 때문에 활동량이 줄었어요. 운동 부족은 뇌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혈압과 당뇨입니다. 뇌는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는데 혈압이 높거나 혈당 조절이 안 되면 뇌 혈관이 손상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이 있는 경우 뇌의 인지 기능이 더 빠르게 저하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그렇다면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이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BST. 첫 번째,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놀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뇌 신경세포 간의 결합을 촉진해요. 활성산소를 제거해 뇌 노화를 늦추는 역할도 하죠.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 있는 섬유질과 비타민이 블루베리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요. 두 번째, 달걀. 달걀은 완전식품이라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한데요. 특히 콜린 성분이 뇌의 구조와 기능을 강화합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B12가 기억력 감퇴를 예방해요. 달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풍부해서 뇌뿐만 아니라 심장 건강에도 좋답니다. 3. 피해야 할 음식 3가지. 첫 번째, 탄수화물 지방이 혼합된 음식. 빵, 과자, 라면, 칼국수 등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당뇨를 유발하고 치매 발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두 번째, 가공육 베이컨, 소시지, 햄 등. 가공육에는 아질산염이 들어있어 뇌의 염증을 유발하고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세 번째, 술. 술은 영양소 없이 열량만 높아 혈압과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키며 장기적으로 알코올성 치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4. 치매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4가지. 1. 신체 활동 늘리기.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 하루에 30분 이상 걷기, 계단 이용하기, 양손을 번갈아 사용하며 설거지나 가방 들기 등도 좋아요. 2. 아침에 물 한 잔 마시기. 따뜻한 물과 찬물을 섞어 마시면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요. 3. 충분한 숙면 취하기. 긴 시간 수면을 유지하면 뇌에서 치매 유발 단백질인 베타아밀로이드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요. 4. 금연, 금주 실천하기. 담배는 혈관을 좁게 만들어 혈관성 치매 위험을 높이고 술은 알코올성 치매를 유발할 수 있어요. 5. 치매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치매는 초기에는 증상이 미미하지만 23년이 지나면 급격히 진행될 수 있어요. 기억력 저하, 날짜 혼동, 말실수가 잦아지면 병원을 방문해 검사를 받아보세요. 빠른 치료가 치매 진행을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 오늘은 치매 예방을 위해 좋은 음식, 피해야 할 음식, 생활 습관, 조기 발견의 중요성까지 알았어요. 치매는 특별한 치료법이 없기 때문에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습관으로 미리미리 대비하세요. 여러분은 치매 예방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